어, 엄마는 잘했지. 우리 아들은? 엄마도 아들 보고 싶지. 그래, 한번 갈게. 어, 어? 아, 네 아빠? 아, 괜찮아. 어, 엄마가, 엄마 걱정하지 않아도 돼. 어.
근데 지금 어두운 밤인데 선글라스를 끼고 계시는데?
아직 설마.
거기 아직도 이게 그대로 연결되는 거 아니야?
어, 어, 어.
아, 아 그때 이십 년 전에 멍이
이십 년 지났나? 아니, 지금도 그런.
생활이.
아직도 맞고 산다고?
어, 그래, 그래. 아, 이래야지, 그럼. 어, 알았어. 사랑해, 아들.
이거
이거 봐, 내 말
아,
봐.
맞잖아.
뭐야.
이거 봐. 이게 버릇, 버릇 못 고치잖아요.
이거 봐.
아들 하나 잘 되기만 바라며 남편한테 맞고 산 지 이십 년. 어느 날 제 인생에 한 줄기 희망이 찾아들었습니다. 반짝반짝 빛나는 예쁜 별들이 마치 빨리 오라고 저에게
뭐야?
금성 미래교 했네요.
손짓을 하는 것만 같았습니다.
무슨 저기 교회
약간 사이비 같은데? 사연자분이 지금 뭔가, 그쵸?
그쵸. 뭐, 막 팔성교?
무슨 교였죠?
팔성교? 금성교?
금성미래교.
아, 금성미래교.
금성미래교.
금성미래교?
이게 옳지 않은 길을, 예, 냄새가 나요.
이게 약간 냄새가 사이비?
그런 느낌이잖아요.
그쵸.
예, 이게 좀 걱정이 되네요.
예. 근데 이런 분들 꽤 있지 않아요? 약간 현실 도피성으로?
그럼요. 현실에서 도대체 이제 나갈 구멍이 없으니까 나갈 구멍을 찾다 찾다가 빠지게 되는 거예요.
응, 응.
특히 이런 이제 특정 뭐, 뭐 사이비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지만 종교단체에 가보면 그 아픔이 있는 것들에 대한 공감을 해주는 걸로 교인들을
응, 응.
굉장히 공감을 하지.
모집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치. 근데 이건 아무리 이해를 하려고 해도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이 결말이 뻔하거든요. 이렇게 가다
맞아.
근데 그걸 알면 안 가겠어.
보면.
근데 모르니까 그걸 가는 거야.
그럼 가면 안 되는데 간 거잖아요. 이렇게 진짜 가면 안 되는 거거든요.
근데 본인 삶이 너무 이렇게 박하면 이게 판단력이 흐려지잖아요.
음.
당연하지. 막바지에 딱 도달하면 어쩔 수 없는 그런 게, 그게 사람이 그래.
음, 음, 음. 아, 근데 왜 하필 저쪽으로 가셨어?
근데 제 친한 친구도 굉장히 지혜롭고 똑똑한 아이인데, 아유 나는 보이스피싱 절대 안 걸려 하는데 이 전화 받잖아요.
네.
홀린 듯이 천오백만 원 보냈어요. 이게 그런다니까 사람이 어떤 상황이 되면, 예, 이게 판단력이 흐려지면 이게
내 사람이 극한, 그치. 어.
그럼
사리 분별이 안 되는 지점이
그러니까 극한.
막바지에 어떤 상황이 되면 그렇게 되는
예.
그래서 우리 영상 같은 거 보면 왜 어, 저런 거 믿을 게 아닌데 왜
거야.
그러니까.
저렇게까지 빠져서 믿지 않은데 그 상황에서 거기 한번 빠지면 사람이 이렇게 미쳐 돌아가더라고요.
그러니까.
근데 사실 사이비 종교라고 하면 우리가 부정적인 그 인식이 강한데 정확한 의미는 뭔가요?
맞아요.
그 종교인 척을 하는 종교가 아닌 단체인 거죠.
음.
사이비 종교에는 세뇌가 되면 통제를 강하게 하고, 심지어는 보통 사이비 종교에서 그 통제력을 강화하기 위해서 이 사람들이 사이비 종교 단체에 계속 다니다 보면 이상하다는 생각을 자연스럽게 할 수밖에 없거든요.
네네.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아니 이걸 왜 빠지나 이런 생각이 드, 들고 본인도 다니다 보면 이상한 거예요. 근데 여기서는 보통 그런 거를, 그런 생각을 못하게 하기 위해서 가족 관계를 단절을 시킵니다. 가족 관계를. 가족들 욕을 그렇게 해요.
지금 이 사례도 비슷한데요. 이 사례도 남편이 어쨌든 잘못을 한 분은 맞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을 계속 공격을 해서 남편이랑 끊어내야 된다.
맞아.
근데 지금은 정상적인 가정에서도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거죠.
맞아. 그래서 제가 첨언을 드리자면 말씀하신 것처럼 가족과의 단절을 모두 하잖아요.
네.
제가 어떤 분의 아내분이 이제 사이비에 빠졌는데 어느 순간 이제 세뇌 당하다 보니까 남편을 사탄이라고 생각해요.
아, 네, 있어요.
그래서 사탄이랑 관계가 이제 두절되는, 단절되는 그렇게 되더라고요.
맞아요.
그러니까 옛날에 저희 엄마도 약간 그런 거를 살짝 믿으신 적이 있었는데 장롱에서 뭔가 주전자에서 맨날 뭘 몰래 마시는 거예요.
네.
그 알고 보면 그게 그 교주가 발 닦은 물이었다는 거예요.
아,
근데 그걸 돈 주고 사서, 그래서 이제 저희 엄마는 잠깐 그러다 약간 몰라가지고 그랬다가 다시 돌아오시긴 했는데 진짜 사람이 뭔가에 빠지면 그냥 그냥 믿게 되나 봐. 근데 결국은 그게 범죄로 이어지고 가족과의 단절로 이어지고 음, 초점이 흐려지잖아요. 남편 때문에 이혼하려고 했던 초점이 아내의 그 사이비 종교에 빠지게 되면은 귀책 사유가 이쪽으로 넘어갈 수 있는 거기
넘어갈 수 있죠.
음,
때문에 사실은 굉장히 위험한 판단이셨단 말이에요.
네.
맞아요.
일단 이 사연자 분의 내용을 보면 내면의 결핍이 너무 보이는 것이, 그러니까 가정 내부에서 어떤 회, 회복이 안 되는 구조다 보니까 외부의 어떤 그런 손을 잡고 싶으신 건데 음. 말씀해 주신 대로 이 이단 종교는 그런 걸 또 캐치를 잘하거든요. 그래서 더욱더 이 여자분이 뭔가 이 잘못된 것을 알았을 때 도움을 요청할 창구는 다 끊어버리고, 그렇게 되면 더욱더 깊게 빠지고 또는 이제 불법 행위에 같이 가담하게 되면
그러니까. 아,
음.
본인만 빠져나올 수 없게 되고 이런 악화가 계속 되는 거죠.
악의 구렁텅이네.
그 종교 때문에 생기는 갈등 있잖아요. 이게 이혼 사유로 성립이 되는 거죠?
그렇죠. 종교 갈등을 사실 굉장히 크게 보면 가부장제, 거기 이제 제사 이런 것도 포함이 되잖아요. 그런 이제 제사 같은 유교 문화 아니면은 종교가 없다는 그 무종교 이런 것들도 다 종교 문제라고 크게 볼 수 있거든요. 저희가 이혼 상담을 하다 보면 이런 종교 문제가 없는 가정이 없을 정도예요. 정말 많습니다.
아, 진짜요.
그 비율이 꽤 높아요?
네, 굉장히 높습니다.
그 종교 문제로 이혼하는 경우가?
종교 문제가 거의 대부분 다 포함이 돼 있다고 보셔도 될 정도예요.
음,
그렇구나.
네.
그렇군요.
종교의 자유가 있잖아요, 사실. 그래서
예.
네네.
저 종교를 가졌다는 것만으로는 사실 이혼이 꼭 성립한다고 저희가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음. 저 종교로 인해서 어떤 가사를 탕진한다든지 육아나 가사를 소홀히 해서 뭐 집을 가출을 해서 안 들어오신다든지, 예를 들어 그 종교가 너무 좋아서 그 집성촌에 막 가세요.
아,
그래서 이제 연락이 끊기시고 이렇게 되는 경우에는 진짜 실질적으로 부부관계, 혼인관계가 파탄이 됐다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부-, 종교의 문제로 이제 이혼이 가능한 거죠.
맞아, 맞아. 음. 약간 그 사회적 문제로까지 이어지면 그게 이혼 사유가 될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한동안 왜 그 천구백구십구 년에 저희 저 같이 일했던 방송국 피디가 지구 종말 온다고
밀레니엄. 뭐,
아,
예수님 재림 뭐 이래갖고
맞아요, 맞아요.
아, 네, 그때 휴거 할 때.
그리고 전 재산을 팔고 녹화도 미리 다 떠놓고 그리고 방송국 그만둔 사람 한 명 있어요.
네.
그만뒀어?
아,
그만뒀다고?
그만뒀어요.
아,
전 재산을 정리하고 녹화도 내가 천국 올라가고 나면은 피해줄 수 있으니까 녹화를 미리 떠놓고 재산 다 팔고 사표 내신 분 계세요.
전 재산 다 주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걱정이 됩니다.
그러니까.
사연자분의 안타까운 상황은 이해가 되지만 이 상황을 좀 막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드는데, 자, 삶의 돌파구를 찾았다는 아내.
네.
하지만 여기에 있어 남편도 할 말이 많다고 합니다. 과연 남편분은 어떤 상황일지 함께 보시죠.
딴 여자들은 뭐 파스타? 뭐 그런 게 좋다 하는데 니는 와 이 순댓국이 좋노?
자긴 느끼해서 파스타 못 먹잖아요. 난 순댓국도 맛있어요. 같이 맛있으면 됐지.
아따 가시나마 식성도 특이하지. 먹자 빨리. 많이 무라이.
네.
같은 상황인데 시선에 따라서 또 이렇게 달라지는구나.
그러네.
<laughs> 야, 그러니까 이혼은 양쪽 얘기 다 들어봐야 돼.
그러네. 그러네.
아내는 연애할 때부터 다른 여자들과 달랐습니다. 먹는 것도 영화 취향도 모두 저와 같아서 저희는 연애를 하면서도 다툼 한 번 없었고. 내가 결혼하자.
네?
와, 신랑.
<laughs> 아니요. 좋아요. 해요. 결혼.
아, 무릎을 꿇네요.
아, 무릎 꿇었었구나.
아까는 그냥 줬어.
어.
맞아요. 그 무릎을 우리가 잡질 않았어, 화면을.
어, 그런 게 서로 서로 생각이 다른 거야.
다른 거죠. 내 입장 생각하는 거죠, 이제.
그렇게 결혼까지 일사천리로 진행이 됐습니다. 넌 내 여자니까.
이 정도면 사랑꾼이네.
안을 때도 부드럽게 앉잖아 지금은.
네, 엄청 달달하신데?
그러니까 와이프가 맞춰주고 있다는 걸 몰랐나 봐요.
그렇지. 아, 대화가 필요했네.
보셨어요?
어. 뭐 별일 없지?
네.
뭐 석이는 잘 있고.
네, 잘했어요.
그래, 그럼 됐다. 어휴, 피곤해.
남편의 기억은 아내는 그때 웃고 있었네. 그죠? 예.
저렇게 웃지 않았거든.
예, 예. 그러니까 서로의 기억이 왜곡돼 있는 부분이 있어요. 완전 현모양처였던 거야.
내 와이프는 내 와이프는 이렇게 행복했었다.
남편한테는 어, 행복하다. 이 현모양처가 꿈이었던 사람이다.
어 그런 어 어. 그렇지. 그렇게
근데
이건 거야.
생각한 거야.
아 저렇게 다를 수 있다고요?
근데 저거는 음,
그러니까 이게 각자 입장에서 생각하면 그러니까 자기 위주로 포장이
같은 사건인데?
그렇지.
된다고.
아니 자기 포장보다도 자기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거야.
그치.
아, 실제로
그럼 어, 어.
내 와이프는 만족하고 있었고 현모양처였고.
그럼 그럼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거야. 어 그렇지.
목이 마르네.
물 드릴게요.
어. 또, 또 쟁반 이자 부재.
미안해요.
다음부터 이쁘게 쟁반에 딱 받치가 그리 갖고 온나.
그럴게요.
에휴, 이쁜 우리 마누라. 유독 회사 다니는 걸 힘들어했던 아내를 위해 회사를 그만두게 하고 주부로만 살게 했습니다.
아니요.
제가 더 벌면 된다고 생각했죠. 아내는 행복해했고 저 역시 내조를 잘해주는 아내가 좋았습니다.
그러니까 자기는 아내를 위해서.
배려한 거라고.
예. 아, 이게, 이게 다른 거구나.
백팔십 도 다른데요?
소아우울증이래요.
우울증? 저 쪼매난 게 뭔 우울증이고. 행복했던 우리 사이에 문제가 생기기 시작한 건 아이가 여덟 살이 되던 해부터였습니다. 오냐오냐 자식을 감싸기만 하는 아내의 교육 방식이 마음에 들지 않았지만 아이 키우는 건 엄마 몫이라는 생각에 전 그냥 지켜보기만 했고 그게 문제를 더 키운 것 같았습니다.
이혼해요, 우리.
이혼? 우리가? 그래도 아내의 입에서 이혼이라는 말이 나오리라고는 꿈에도 생각지 못했습니다. 뼈 빠지게 돈 벌어서 부족함 없이 살게 해줬더니 돌아오는 말이라고는 전부 제 탓이라 하더군요.
본인은 아무 문제가 없다고 생각했는데 자기를 무서워한다고는 생각 못한 거죠.
여보, 우리 얘기 좀 해요.
뭔데?
민석이 캐나다 보내요.
캐나다.
저희 언니 사는 캐나다에 좋은 학교도 있고 거기 가서 영어도 배우면 좋을 것 같아서.
캐나다. 아들의 캐나다 유학, 몸도 성치 않는 녀석을 보내기 싫었지만 아내가 원했기에 전 아내의 말을 들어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저 당시에 유학 보내는 건 굉장한, 그죠?
쉽지 않은 거죠.
아무나 못 갔었을 때거든요.
원하는 대로 해주었더니 미안했는지 아내는 제게 각서를 한 장 써주었습니다. 결국 자기가 하고 싶은 걸 다 한 아내는 그제야 원래의 모습으로 돌아와 다시 저희 가정은 평온해졌습니다.
아, 알아서 써준 거였어요?
네, 먼저 써준 거예요.
근데 어떻게 같은 상황에 이렇게까지 달라질 수가 있는 거군요.
그러게.
제가 보기에는 남편 얘기를 들어보니까 아내가 너무 그동안의 여러 가지 감정들을 솔직하게 얘기하지 못하고 표현하지 못해서 혼자 스스로 너무 쌓아놓은 것도 문제가 아니었나 싶은 생각이 들거든요, 지금.
그러네. 이게 좀 대화가 좀 어느 정도 됐었으면 하는 아쉬움은 있네요.
음. 근데 왜 남편 입장에서는 나는 내가 진짜 가족들 먹여 살리려고 진짜 발에 땀나도록 뛰어다니면서 일했는데 갑자기 이혼이라고 그러면 이게 너무 황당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
왜냐면
맞아.
막 그렇게, 그렇게
몰랐으니까.
어, 그러니까.
생각할 수 있어.
근데 그렇지만 때렸잖아요.
아, 그렇죠. 네.
그거는 어떻게 변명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궁금해.
때린 것도,
때린 건.
그것도 사랑인가?
때린 건 궁금해.
아니 때린 것도 애정이 있다. 애정이 있으니까 때리지.
애정이 있어 때리는 건 말이 아니지.
애정 없으면 안 때린다.
어떻게, 어떻게 애정이 있다고 때려요?
아니 그렇게 생각할 수 있다니까. 남자 그런 그런 터프한 남자들은 그렇게 해.
애정이 아무리 터프해도 애정이 있어서 때리는 건
어, 두 분 왜 계속 싸우시는 거예요?
아니 아니지.
아니잖아요.
때리는 건 안 되지.
그럼. 아니, 아니, 왜 때리냐고. <laughs> 아니, 저는 정말 딴 건 몰라도 때리는 거는 정말 아닌 것 같거든요.
음, 그건 그렇지.
그러게, 그러게.
네.
우리나라 사람들이 사실 가정들이 문이 닫혀서 안 보여서 그런데 진짜 문 열고 들어가 보면 아주 재미난 사건들이 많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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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럼 이런 일들은 비일비재한 거야.
어.
저 당시에.
그럼.